육. 그 후 적합한 아내는 남자에게, 적합한 남편은 여자에게 주어진다. 그 이유는 천국에서 결혼한 파트너가 받을 수 있고 그곳에서 남아있을 수 있는 사람들은 내적으로 결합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즉, 결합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하나로 결합되어 천국에 있을 수 있으며 거기서 두 사람의 결혼 파트너는 두 명이 아니라 하나의 천사로 불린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에서 말한 바와 같다. 그들은 더 이상 두 사람이 아니요 한 육체라. 마태복음 십구, 육. 다른 결혼한 짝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이유는 그들이 천국에서 함께 살 수 없기 때문이다. 즉, 하나의 집과 하나의 방, 하나의 침대에서 함께 있을 수 없다. 천국에서는 모두 사랑의 친밀성과 가까움에 따라 함께 조화롭게 살며 그들 각각은 이러한 사랑의 상태에 따라 거주지를 갖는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실제 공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공간의 모양만 존재하며 그 모양은 그들의 삶의 상태에 따라 다르고 삶의 상태는 사랑의 상태에 따라 다르다. 그러므로 그곳에서는 각자가 자신의 집에서만 살 수 있으며 이는 그의 사랑의 질에 따라 제공되고 배정된다. 만약 다른 곳에 거주하면 가슴과 숨쉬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또한 두 사람이 같은 집에서 살 수 있는 조건은 그들이 유사해야 한다. 특히 결혼한 파트너는 상호적인 성향이 있어야만 같은 집에서 함께 살 수 있다. 만약 그들이 외적인 성향만을 가지고 내적인 성향이 없다면 바로 그 집이나 장소에서 그들을 분리하고 거부하며 내쫓는다. 이런 이유로 준비 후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사람에게는 그 영혼이 다른 사람과 하나가 되기를 원하는, 그러므로 두 삶이 아니라 하나의 삶이 되기를 원하는 적합한 배우자가 제공된다. 이 때문에 분리된 후 남자에게 적합한 아내가, 여자에게는 적합한 남편이 주어지게 된다. 칠. 결혼한 파트너들은 세상에서와 비슷한 교감을 나누되 그보다 더 기쁘고 복된 교감을 나누며 출산은 없지만 대신 사랑과 지혜의 영적인 출산이 있다. 결혼한 파트너들이 세상에서와 비슷한 교감을 나누는 이유는 남자는 죽은 후에도 남자로, 여자는 여자로 남아있으며 두 사람 모두 결합에 대한 성향이 창조에 의해 내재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성향은 사람의 영혼에 있으며 그로부터 몸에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사람이 죽고 영혼이 되면 그들의 상호 성향은 그대로 지속되며 이는 비슷한 교감을 갖게 된다. 사람은 그 전과 마찬가지로 사람이다. 남자와 여자 모두 결점이 없으며 형태, 감정, 생각이 모두 같아서 비슷한 교감이 이어진다. 그리고 결혼 사랑은 정결하고 순수하며 거룩하기 때문에 그 교감은 완전하다. 하지만 후에 이 주제에 대해 더 설명하겠다.
그 교감은 더 기쁘고 복되며 그 이유는 사랑이 영적인 것으로 변하면서 더 내적이고 순수해지기 때문이다. 따라서 더 감지할 수 있게 되고 그 기쁨은 감지됨에 따라 커지며 결국 그 기쁨에서 복된 느낌을 알게 된다. 결혼들이 천국에서 출산 없이 존재하며 그 대신 사랑과 지혜의 영적인 출산이 이루어지는 이유는 영적 세계에서 세 번째 차원인 자연적인 차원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이다. 자연적인 차원은 영적인 것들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며 영적인 것들은 자연에서 태어난 것들처럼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다. 자연에서 태어난 것들은 영적인 것들과 다르게 존재하지만 영적인 것들은 사랑과 지혜와 관련이 있다. 이들이 바로 결혼에서 태어나는 것이다. 결혼 사랑은 천사들을 완전하게 만든다. 결혼은 그들을 서로 결합시켜 그들이 점점 더 인간이 되어 가도록 한다. 앞서 말한 것처럼 천국에서 결혼한 두 사람은 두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천사이다. 결혼을 통해 그들은 인간적인 성향, 즉 지혜를 추구하고 지혜에 속하는 것을 사랑하려는 욕망을 충족시킨다. 팔. 이것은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에게 해당된다. 그러나 지옥에 가는 사람들에게는 그 반대이다. 결혼 후 남자에게 적합한 아내가 주어지고 여자에게도 적합한 남편이 주어지며 그들이 기쁘고 복된 교감을 나누지만 출산은 없고 대신 영적인 출산만 이루어진다고 말할 때 이는 천국에 들어가서 천사가 되는 사람들에게 해당된다. 그들은 영적인 존재이며 결혼은 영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거룩하다. 반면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모두 자연적인 존재이며 자연적인 결혼은 결혼이 아니라 부정한 욕망에서 비롯된 결합이다. 이러한 결합이 어떤 성격인지는 이후에 다룰 것이며 그곳에서 정결과 부정, 그리고 자유로운 사랑에 대해 설명할 것이다.